네, 안녕하세요. 전마협의 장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커말란입니다.
예, 오늘은 그 가장 중요한 공간, 촬영 장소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보통은 이제 스튜디오 또는 어떤 유튜브 촬영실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거창한 걸 많이 생각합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물론 유튜브를 전문적으로 촬영하고 또 편집하고 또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조명, 카메라, 삼각대, 그다음에 배경, 그다음에 방음 이런 게 다 돼 있지만은 일반 전문직 분들은 예를 들면 병원, 집무실, 공용 오피스의 변호사 사무실, 회계사 사무실, 서류가 이만큼 쌓여 있고 이런 데를 생각하시잖아요. 이런 데서도 영상 촬영이 가능하나요?
충분히 촬영 가능하고요.
네.
카메라라는 게 사실 뭐 내가 보이는 부분만 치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여주고 싶은 부분만 보여줄 수 있는 게 카메라고, 또 어떻게 보면은 PC 화면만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촬영 장소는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치 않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촬영 장소는 우선 가장 좋은 거는 그 대표님들 집무실이죠. 왜냐면 내가 편안하게 영상 찍을 수 있고 자료도 바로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 스튜디오. 이제 저희 스튜디오는 오시기만 하면은 영상 촬영이 바로 가능하고 또 어떤 준비 과정이 따로 없으시고 방음도 되기 때문에 오랫동안 쓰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야외. 야외도 이제 걸으시면서 찍으시던지 또는 어떤 그 이슈가 생겼을 때 그 해당 법정, 그다음에 장소에 가셔서 찍으시던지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눠지는데, 이제 저희가 첫 번째는 얘기를 했고, 두 번째 스튜디오에 좀 오시면 장점은 뭘까요?
아무래도 이제 좀 다 갖춰진 장소에서 오시기 때문에 따로 뭐 준비할 게 없다는 게 좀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화면이나 이런 환경들이 좀 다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으시니까 그냥 직접 오셔가지고 대본만 준비해서 오시면은 저희가 다 이제 풀 세팅을 해서 촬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 본인 사무실에서 하셨을 경우에는 예를 들면은 하다가 전화 받거나 미팅이 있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지속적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항상 있으실 텐데 촬영이 우선순위라고 생각했는데 급한 일이 생기면 또 그거 먼저 처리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눈에 보이니까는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시면은 외부에 나오셔서 촬영을 하시고 또 빨리 들어가셔서 그 해당 업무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야외 영상 촬영은 어떤가요?
네, 야외 영상 같은 경우는 그 난이도로 치면은 좀 이제 약간 후반 쪽에 그 약간 상 쪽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왜냐면은 그 장소를 만약에 한 장소에서 만약에 한다면은 상관이 없지만 조금 이동을 만약에 한다면은 다양한 장소에서 여러 번 촬영을 좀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쵸.
근데 이런 부분을 일부러 촬영한다기보다는 본인이 이제 야외에서 업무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동하는 도중에 이렇게 편하게 저희가 동행을 해가지고 촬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대본 그리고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하실지만 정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차를 이동하면서도 촬영을 해드릴 수가 있고 걸어가면서도 촬영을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편하게 혹시나 일정이 안 되셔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일정이 안 되셨을 때 이럴 때 또 촬영하면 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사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아, 내가 그거 굳이 너네랑 같이 안 가도 셀프로 촬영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결혼식 그 사진을 셀프로 찍진 않잖아요. 셀프 그것도 많긴 한데, 근데 저도 셀프로 한번 찍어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좀 부끄러워요, 우선은. 왜냐면 타이머 누르고 달려와서 이제 말해야 돼요. 근데 말하다 보니까 마이크가 꺼져 있고, 그래서 이제 기분이 나빠서 안 하죠, 이제. 그래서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한순간 한순간이 굉장히 좋은 컨텐츠고 이게 다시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제가 셀프로 가서 촬영을 하려다가 놓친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어떤 중요한 이슈, 일이 있을 때는 꼭 촬영하신 분들을 한두 분을 모셔요. 예를 들면 온라인 강의 찍을 때도 그냥 켜놓고 제가 와서 하면 되는데도 불구하고 중간에 저게 한번 꺼져버리면은 저의 4시간 강의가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분들의 어떤 역할이 꼭 필요하구나. 그리고 혼자 했을 때 한계는 분명히 있구나 라는 걸 좀 깨닫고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비용적인 부분은 혹시 맡기거나 아니면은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아니면 셀프로 할 수 있을 것 같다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좀 어려움을 겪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그냥 이제 동행을 하셔가지고 촬영하시는 게 셀프로 하신다면 좀 영상을 또 못 쓰시게 되거든요.
거의 그 편집도 안 하죠, 부끄러워서.
네, <laughs> 못 쓰시게 되고 하니까 자연스럽게 사실 혼자 얘기하는 게 또 쉽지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촬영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분한테 뭔가 이제 얘기하는 것처럼 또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환경이 또 이런 조성이 되니까 이런 걸 좀 같이 촬영하는 게 좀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요즘에 제가 자주 보는 TV가 현주엽의 먹방 TV가 있는데, 사실 현주엽도 어떻게 전문직이잖아요. 농구 선수였다가 이제는 전업으로 이제 먹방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땐 처음에 영상 찍으신 분들 굉장히 어색해 하실 것 같아요. 카메라 앞에 두고 혼자 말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앞에 PD를 이제 굉장히 많은 대화 상대로 삼아서 이야기를 하는데, 혼자 할 때는 너무 어색해 보였는데 그때는 상대가 있으니까 편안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하신 분들은 이런 방법도 쓰시면 좋을 것 같다. 제가 그 전체적인 상황을 다 보니까는 저한테 많이 물어보셔도 되고 제가 앞에 있으니까는 이렇게 활용하시면은 두 배로 어떤 가치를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또 저희가 장소, 스팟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또 마치고 다음번에 또 궁금하신 부분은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